그동안 문화생활의 사각지대였던 농촌 지역 주민들의 문화예술 행사 관람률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대도시와의 격차가 점차 완화되고 있는 건데요. 도시에 비해 문화예술 행사 접근성이 떨어지는 농촌 지역에 정부가 지속적으로 지원을 확대한 게 효과를 거둔 것으로 보입니다. 보도에 이유리 기자입니다.
농촌이 많이 분포된 읍면 지역 주민들의 문화예술 행사 관람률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의 국민문화예술활동 조사에 따르면 2019년 읍면 지역 문화예술 관람률은 2016년 대비 5.7%포인트 상승한 71.4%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대도시와 농촌 읍면 지역의 문화예술 관람률 격차가 완화되는 추세를 보여 주목됩니다. 2016년 15.5%에서 2019년 12.7%로 2.8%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이처럼 읍면 지역의 문화예술 행사 관람률이 증가하고 대도시와의 격차가 줄어든 것은 정부가 소외계층과 소외지역을 대상으로 지원 사업을 꾸준히 시행해온 결과로 해석됩니다. 정부가 기초생활수급 대상자와 차상위 계층 대상으로 문화, 체육, 관광에 사용할 수 있는 문화누리카드 지원 사업을 시행 중인데 그 지원금을 2016년 1인당 5만 원에서 2019년 8만 원까지 매년 확대한 결과 대도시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소득 노년층이 많은 농촌 읍면 지역에 문화예술행사 관람률이 지속적으로 증가했다는 설명입니다. 또 대도시에 비해 상대적으로 문화예술 공연의 접근성이 떨어지는 소외계층 시설이나 지역에 문화예술단체가 직접 찾아가 공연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이 대폭 확대돼 지역 간 문화격차 해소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읍면 지역이 노년층이랑 저소득층이 많으세요. 비율상으로 그분들이 직접적으로 문화누리카드 금액이 올라가는 거에 혜택을 받으신 분들이고, 신나는 예술여행도 읍면 단위는 좀 집중해서 많이 돌아다녔어요. 그거를 하다 보면 경로당에서 노인분들 모여서 한다든지 복지시설을 간다든지 이런 사업이기 때문에 예술을 좀 접하는 빈도가 늘었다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여전히 대도시는 물론 중소도시에 비해서도 농촌 읍면 지역의 문화생활 격차가 큰 만큼 지속적인 관심과 투자 지원이 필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이에 정부는 통합 문화이용권 금액을 지속적으로 인상하고 문화예술조합과 같은 민간단체들이 읍면 지역으로 직접 찾아가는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계속 늘려갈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NBS 뉴스 이유리입니다.